저 푸듀 손동표 때문에 미치겠어요. 그 누구야? 손동표가 누구야? 강단이에도 나는데. 이번에 새로 하는 프로듀스 101 센터예요. 아, 요번에 새로 하는 것도 시작했어. 아우, 야, 빠꾸 없다. 빠르다, 야. 아우, 나 프로듀스 101 나가야 되는데. 아우, 시간이 안 돼가지고 요즘 못 나가고 있어. 아우. 내년에 시간 좀 있으면 프로듀스 101 나갈 테니까 여러분들 국민 프로듀서 여러분들 저 투표 좀 해주세요, 여러분들. 네네. 허세와 허언증은 약이 없다며. 내년 스케줄 될지 모르겠는데. 언니는 미스트롯 나가야죠. 이런 씨발. 트랜스젠더 101. 당신의 젠더에게 투표하세요. 나는 그래도 만약에 트랜스젠더 101명이 모여가지고 걸그룹을 만든다. 그러면 나는 뭔가 11명에는 못 들어가겠지만 한 20 몇 등에서 떨어질 수 있을 것 같아. 어때? 11명이 못 들어가지만 한 20명에서 정말 모든 관심을 받고 떨어지는 그런 아주 박수치며 떠나라 그런 약간 컨셉일 것 같아. 그러면서 솔로 데뷔해서 뒤집어지게 누리고 다니는 거지. 매치 나는 솔로. 그 쟁쟁한 젠더들 사이에서 뭘로 매력 어필하실 건가요? 예, 난 가만히 서 있어도 끝나는 거야. 왜 이러고 있어? 누나 11명 안에 들어갈 수 있을 것 같은데요. 왠지 괜찮을 것 같아. 그룹 하지 말까? 언니 솔로 데뷔할까 그냥? 그래, 맞아. 솔로 데뷔도 괜찮을 것 같아. 언니한테 어울리는 곡 좀 써봐야겠다. 아우, 얘 지랄하지마. 무슨 또 곡을 써, 곡을 쓰기에는. 내년에 너무 스케줄이 많겠는데? 좀 한가하고 하면 뭐 라디오스타나 한번 나가고 뭐 하는 거지 뭐. 아는 형님인지 뭔지 한번 나가지고 하면 되는 거지 뭐. 별 관심 없어. 팬사인회 악수회도 진행하네. 아우, 나는 하이터치회 할 거야. 하이터치회. 그러다 좀 세이 좀 어렵고 하면 맞아, 유닛 한번 나오고. 아우, 저 전참시 나가야 돼 내일. 아우, 피곤해. 아우, 정말 피곤하다. 유서방님이 매니저인가? 얘들아, 너네 왜 이렇게 연예인이 남자친구가 어디 있어? 나가리지. 왜 이러고 있어 정말. 참새김밥 다 먹었어요. 네네. 그럼 여러분들이 저의 만인의 연인이고 싶습니다. 예, 정신병자 같은 소리 그만하자 이제. 아우, 현타 온다.